Day I let my love. You have no idea what I feel inside. Don't be afraid to let it show.
저기 좀 나오세요.
If you let it, I don't mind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I love you, you love me. Take this gift and don't ask why. 'Cause if you
이제 신랑 신부가 여러 하객님들과 가족분들께 성인의 얘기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. 두 분 마주보고 서주세요.
신랑 신부 맞은 경에 하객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다음은 저쪽으로.
다음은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친지 여러분 앞에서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.
혼인서약. 신랑 김두완 군과 신부 김도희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? 신랑 김두완 군. 네. 큰 소리로 신랑이 방금 김도희 양을 신부로 맞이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다음 김도희 양은 예. 자, 신랑 신부가 조금 전에 우리 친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크게 혼인 서약을 했습니다. 예.